우리 동네 정책통.
국세청이 최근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납세자들을 위해 세정지원을 실시한다고 십칠 일 밝혔습니다. 납세자들은 부가가치세, 법인세, 종합소득세 등 각종 세금의 신고와 납부기한을 최대 구 개월까지 연장 신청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십오 일까지 올해 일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납부가 어려운 경우에도 최대 구 개월까지 기한이 연장됩니다. 이미 고지받은 국세 역시 최대 구 개월까지 납부기한 연장이 가능합니다. 납부기한 연장 등 세정지원을 받으려면 관할 세무서에 우편 신청하거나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 접속해 증명등록 신청, 세금 관련 신청 신고 공통 분야, 신고 납부 기한 연장 신청 내역 조회, 신고분 납부 기한 연장 신청 메뉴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업자가 체납액이 있고 압류 또는 압류된 재산의 매각 유예를 신청하는 경우 최대 일 년까지 유예가 가능합니다. 홈택스에서는 증명등록 신청, 세금 관련 신청 신고, 공통 분야, 일반 신청 결과 조회, 일반 세무서류 신청, 압류 매각의 유예 체납 처분 유예 신청에서 인터넷 신청을 선택하면 됩니다. 진행 중이거나 사전 통지된 세무조사도 납세자 신청 시 연기 또는 중지가 가능합니다. 국세청 누리집의 사전정보공표, 국민생활에 밀접한 국세정보, 세무조사 가이드북에서 전체 서식을 다운받아 연기 또는 중지 신청서를 작성해 관할 세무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국세환급금이 발생하면 최대한 앞당겨 지급되고 사업용 자산 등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실한 경우에는 소득세나 법인세에서 손실 비율만큼 세액이 공제됩니다. 재해 발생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재해 손실 세액공제 신청서를 세무서에 제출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서 증명등록 신청, 세금 관련 신청 신고, 공통 분야, 일반 신청 결과 조회, 일반 세무서류 신청, 재해 손실 메뉴에서 인터넷 신청을 선택해도 됩니다. 국세청은 자연재해나 경영상 위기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납세자들에게 앞으로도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세정 지원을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문의는 국세청 징세법무국, 개인납세국, 법인납세국, 조사국 등 각 부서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